자, 계속 사차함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사차함수가 이렇게 주어져 있네, 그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f3의 값을 구하라. 결국 뭐 fx 구하라는 이야기겠지. 자, 가 조건을 보면은 이 무슨 말이야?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이렇다. 우함수라는 이야기지, 이거. 우함수 또는 y축 대칭. Y축 대칭이라는 말은 홀수차항은 소거된다. 지금 여기 이렇게 미지수가 덕지덕지 3개나 붙어 있는데 자연스럽게 이 홀수차항은 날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fx가 결국은 간단하게 되네. X 4제곱에 더하기 bx제곱에 더하기 6이 된다라는 이야기겠지. 자, 그 다음에 극소값이 마이너스 10이다. 요거 이용해서 또 구해봐야 되겠지. 자, 지금 식이 이렇게 되면서 y축 대칭이라고 했는데 y축 대칭인 그래프는 우리가 지금 보면 얘조차도 사라지면서 만약에 이렇게 될 수도 있겠지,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면 여기에 좌표는 무조건 0,6입니다. 그럼 여기가 극소값이 돼야 되는데 극소값이 마이너스 10이 됐다라는 이야기는 얘 이외에도 나온다라는 이야기지. 그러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는 이야기, 이렇게. 이렇게, 그지? 그러니까 b는 절대 0이 될 수 없겠지. 이해되지? 자, 그거 감안하고 자, 이제 미분해 보겠습니다. 자, 미분하면 어떻게 돼? 자, 4x 세제곱에 더하기 2bx가 되고 이거 0 되는 지점을 찾아보게 되면은 x제곱에 2 약분시키고 더하기 b 이렇게 되겠지. 그지? 여기 2x 다시 2x제곱. 자, 그러면은 요게 0 되는 지점은 x는 0하고 x제곱이 마이너스 2분의 b가 되겠지. 그러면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2분의 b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이상하다 생각해야 되겠지. 루트 안에 음수가 있으면 돼요? 당연히 안 되는 거야. 왜? 방금도 봤지만 그래프 이런 형식이 돼야 돼. 이런 형태. 그 말은 도함수가 0 되는 지점이 여기 이외에도 두 개가 더 나와야 되는 거야. 실근이 두 개가 더 나와야 돼. 근데 여기가 마이너스가 돼 있다는 뜻은 예, B가 음수가 된다는 뜻이겠구나. 이거 감안하고 봐야 됩니다. 요거 체크 안 하면 이 문제 틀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요 극값 가지는 지점, 플러스 마이너스인 지점 찾아봤으니까 극소값이 마이너스 10 되는지 확인해 볼 때는 이걸 여기 대입하면 되겠지, 그지? 근데 그래도 되는데 제곱의 값이 주어져 있잖아. 이렇게 마이너스 2분의 b가. 그걸 여기 대입하는 게 더 빠르겠지. 왜 그러냐면 이거 제곱하면 얘가 되고 이 자리에는 얘가 그대로 들어가면 되니까. 그지? 그러면은 제곱하면 4분의 b제곱에 마이너스 2분의 b제곱 더하기 6인데 얘가 마이너스 10이라는 소리야. 자, 그러면 마이너스 4분의 b제곱이 마이너스 16 되겠네, 그지? 그럼 b제곱은 64가 되겠고 여기서 b값이 플러스 마이너스 8 나와. 근데 앞에서 이야기했지만 음수다라는 거 알고 풀어야 됩니다. 결국 b값은 얼마다? 마이너스 8인 거야. 자, 그러면 fx가 끝났지. Fx가 x 4제곱에 마이너스 8x제곱에 더하기 6이라는 소리야. 그지? 자, 근데 뭘 구하라고 돼 있어? f3의 값을 구하래. 자, f3은 숫자만 넣으면 되지. 자, 81에 빼기 72에 더하기 6이니까 얼마야? 15? 그지? 요렇게 답이 나오게 되겠지. 자, 요 문제는 이제 요거만 알면 됩니다. 지금 여기 이렇게 우함수다라는 거. 우함수 또는 y축 대칭. 그러면 홀수차항은 자연스럽게 없어진다 라는 거. 그것만 알면은 문제 푸는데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 문제는 여기까지.